안녕하세요 미미님들. 여기는 가을이 무르익은 경기도입니다. 차를 타고 부릉부릉 오는 동안에 산을 지나고 바다를 지나고 동춘 서커스단도 지나고 여기 대부도 바로 옆 선감도입니다. 이곳 경기창작캠퍼스, 경기문화재단이 운영하는 몇몇 공간 중에 문화예술 창업 창직 단체를 지원하는 경기상상캠퍼스가 있는가 하면 여기에는 경기창작캠퍼스. 경기창작캠퍼스는 원래 이름은 경기창작센터였어요. 예전에 아티스트를 위한 residency라는 곳은 작업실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그 작업실 안에서 작가들 간의 네트워크, 큐레이터나 미술관과의 네트워크까지 제공해서 좀 더 작가를 build up 시키는, 작가를 키워내는 그런 곳인데, 그러면서 시민들이 이제 전시 관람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꾸며진 곳입니다. 경기 창작 캠퍼스가 좀 특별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국내 최초의 시도 공공갤러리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문을 열었는데, 우리가 보통 작품을 보러 갈 때 미술관에 가요, 갤러리에 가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갤러리와 미술관 공통점은 미술 작품을 전시하는 곳이라는 거. 근데 그 성격 면에서는 완전히 달라요. 미술관에서는 우리가 보통 관람 소비를 한다면 갤러리에서는 직접 작품을 수집하고 소장할 수 있는 소장 소비를 할 수 있다는 게 차이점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신기해. 경기문화재단이 운영하는 곳이니까 경기도 미술관처럼 미술관 성격의 공공성을 가지는데 작품을 살 수 있는 갤러리 역할을 겸합니다. 이번에 만날 전시는 다시 집들이, 한시적으로 문 닫았던 경기 창작 캠퍼스가 새롭게 문을 열었으니까 집들이를 겸하는데, 다시라는 게 붙은 이유는 여기에 지금 참여한 스무 명의 작가들이 경기 창작센터에서 레지던시에 입주했었던 작가들이 다시 집에 온 것. 그래서 한때 이곳에서 작업 활동을 하던 정말 내 집 같은 공간에서 이번에는 전시를 한다는 점. 그래서 다시 집들이. 빨리 가봅시다. 자, 본격적으로 집들이를 보러 갈 텐데, 이 공간이 원래는 미술관 갤러리로 지어진 곳은 아니기 때문에 건물이 조금 딱딱해 보인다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여기가 구십육 년에 개교한 경기도립 직업전문학교였었는데 그 공간을 다시 이제 재생해서 지금 이제 공공갤러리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다시 집들이 전시 설명과 함께 여기 봐라. 전시 작품은 구매 가능하며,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거 신미경 작가의 도자기인데, 신미경 작가는 이제 뭐 트레이드 마크가 됐지. 비누 조각가. 우리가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비누를 조각칼로 파는 거는 한두 번씩 해보긴 했었지만, 그때 했었던 비누라는 건 아주 심각 진지한 예술 작품을 만든다기보다는 그때는 그냥 학습용이었었는데, 신미경 작가는 비누를 이용해서 조각을 만듭니다. 조각이라고 하면 돌이나 뭐 청동, 브론즈 이런 걸로 작업을 해서 예술로서의 그 아우라를 담은 영원 불멸의 가치, 이게 사실 조각인데, 전통적인 조각 개념인데, 신미경 작가는 비누로 만들기 때문에 비누는 바람과 물에 녹아 없어지고 흩어져 버리고 그렇게 사라져 버리기도 하는 그런 비누의 속성을 예술 작품이라는 정말 서로 안 맞을 것 같은 두 가지를 접목하면서 이 작가만의 트레이드 마크가 됐죠. 동양이라고 하면 보통 코끼리를 떠올린다는 서양 사람들처럼 우리는 코끼리가 없잖아. 그런 것처럼 동양에 대한 어떤 편견을 보여주는 것을 이 고스트 시리즈로 보여주면서 이제 저렇게 요란한 용무늬가 있는 이렇게 화려한 표면 장식 이런 도자기를 통해서 왜곡되고 조금 잘못 알려진 도자기 개념에 대해서 한번 정곡을 찌르는 작업. 그리고 전시 방법도 독특한데 이런 거를 이제 crate라고 해서 작품 보관용 상자, 작품을 이제 옮길 때 넣어두는 상자인데, 보통 조각이라고 하면 웅장한 좌대 위에 딱 올려지는, 모셔지는 게 조각 작품인데, 이건 오히려 옮겨지는 그런 상자 위에 놓음으로써 그 예술 작품으로서의 권위를 마치 내려놓은 듯한 그런 독특한 설치 방식으로 또 유명한 작가님입니다. 신미경 작가님은 이천십삼 년 국립현대미술관 올해의 작가 전시를 했었던 작가님이시기도 하고, 이봐, 올해의 작가 얘기만 들어도 입이 떡 벌어지는 것 봐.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작가님이 이 name value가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작품값이 사실은 제일 비싼 것 같아요. 이 작가가. 조심해요. 넘어뜨리지 않게. 여기는 김용관 작가님, 약간 착시 효과처럼 어떤 선의 반복들, 부산 현대미술관에서 이렇게 또 대형 개인전을 했었던 작가입니다. 이 작가의 이 작품 같은 거 소품이니까 나라면 이걸 사겠어, 추천하겠어요. 미술 작품을 구입해 본 적 없는 분들은 생애 첫 작품 이런 걸 구입할 때 많이 고민하고 망설이고 어디서 사야 되죠? 뭘 사야 되죠? 어떻게 사야 되죠? 이런 걸 고민을 하는데, 경기문화재단이라는 공공기관이 운영하는 곳이니까 믿을만하고 가짜거나 너무 비싸거나 이렇게 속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작가들도 다 엄선된 작가들. 구매자에게는 가격이 너무 높으면 그게 또 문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격대를 오백만 원 이하 수준으로 맞추려고 많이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정철규 작가, 정철규 작가도 역시나 이제 경기창작센터 입주 작가 중에 하나였는데 성소수자들의 사랑 이야기를 자수라는 기법으로 보여주는 작가예요. 와이셔츠를 만드는 천을 소재로 깔고 그 위에 수를 놓았는데 그 수의 내용은 음악이지만 이 음악은 정말 말 못할 그 어떤 사, 사랑의 감정 혹은 성소수자들의 그런 사랑의 느낌 같은 것을 음악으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진정 추상미술이 아닌가 싶어. 어, 역시 우리 경기 창작 캠퍼스에서 준비한 전시는 비엔날레급 작가를 이렇게 모셔왔네. 여기는 이완 작가의 신작인데, 이런 걸 보통 이제 팝아트라고도 할 텐데, 아침마다 챙겨 먹는 시리얼, 편하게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맥도날드 햄버거, 이 모든 것들이 우리는 아무런 꺼리낌 없이 그냥 친숙하게 사용하는데 어느 순간 이 케이스에 눈이 달려서 우리를 바라본다. 그러면 갑자기 헉! 경각심이 듭니다. 이완 작가는 이천십칠 년 베니스 비엔날레 한국관 대표 작가로 선정됐던, 베니스 비엔날레라는 세계 최고 권위의 미술 행사에 한국관을 대표하는 작가로 뽑혔다는 거는 말 그대로 국가대표 예술가라는 뜻인데, 그 작가의 최신작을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것도 어, 괜찮은데, 아, 캘로그 박스가 나를 쳐다보다니. 오유경 작가님은 이천십오 년에 이 경기창작센터 입주작가로 계셨던 분인데, 이런 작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설치 조각 오브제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아, 이 작가를 설명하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세상과 환경과 자연과 여러 가지들을 그 연결하는 관계성에 대한 그 고민을 작가가 이러한 형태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형태의 구성도 마치 소원을 비는 탑쌓기의 마음처럼 이렇게 쌓아가는 구조로 보여줍니다. 이것도 예쁘다. 이렇게 매달아 놓은 것도 이쁘고, 다양한 현대미술가들을 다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작품 어렵지? 보통 현대미술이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경우에 이런 추상미술인 경우들이 많은데, 안상훈 작가 맞습니다. 지금 현대 한국미술계를 대표하는 이제 추상미술가 안상훈 작가님 작품은 제목을 보고 작품을 다시 보면은 조금 더 알듯. 이 작품의 제목은 나는 그것도 궁금해. 내가 궁금한 게 한두 개가 아니었는데 해결을 했다 싶었는데 또 다른 궁금증이 또 생겼나 봐. 요거는 녹슨 붉은 빛을 띤 흰 꽃 머리. 녹은 어디다 쓸었고 흰 꽃은 안 보이는데. 이 작품 제목은 점심을 싸가지고 왔어요. 분명히 이건 직접적인 상황은 아니겠지만 작가가 그려놓은 것, 작가가 붙인 제목, 거기에다가 내가 상상하고 내가 감상하는 것까지 더해서 더 크게 확장시킬 수 있다는 게 추상미술의 매력입니다. 이 자꾸 보고 있으면 예쁘다니까. 강주리 작가 젊, 젊은데도 많이 주목받는 작가인 것 같은데, 수석은 돌, 자연에서 온 돌이긴 하지만 그 수석이 갖고 있는 그 함축적인 형태가 마치 실제 자연의 축약본 같다라는 생각으로 사람들이 그걸 집으로 가져다가 실내에 전시해 놓는 게 수석이잖아요. 자연에 있어야 마땅한 것을 우리가 인위적으로 사람의 공간으로 끌어들이는 게 수석인데, 수석에 빗대서 사람과 공존하는 동물, 식물들, 그리고 사람과 비인간인 것들의 공존하는 세상을 통해서 좀 더 이상적인 삶을 어떻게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작가입니다. 이거 숨은 그림 찾기 같은 재미가 있어. 여기 이거는 뭘로 보이나요? 이게 개구리가 여기 누워 있는데 또 잘 보면은 이게 사람의 형상, 마치 미켈란젤로의 그림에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어떤 사람의 형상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폭포수가 쏟아지는 것 같은데 이 폭포수가 또 다람쥐와 겹쳐지기도 하고, 실제와 환영의 경계를 보여주는 어느 순간 숨어있는 매력적인 것들이 드러나지. My pick은 이건데, 양정욱 작가, 국립현대미술관 올해의 작가 최종 수상자. 그러니까 역시 이 작가님도 주목해야 할 작가 중에 하나인데, 보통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화가의 일을 부질없는, 쓸데없는, 아휴 일이나 하지 무슨 그림을 그리니, 무의미해 보이고 부질없어 보이는 그 예술이 하는 게 결국은 사람과 사람, 사람과 사회를 연결하는 게 예술의 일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하는 예술가의 태도, 그게 우리 양정욱 작가의 작품을 이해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이 작품은 가져가는 약도, 하드보드지에 그린 작품입니다. 지도는 지역을 파악하기 위해서 만든 지도이지만, 약도는 내가 누군가에게 나는 알지만 그 사람이 모르는 길을 설명하기 위해서 만들어주는 게 약도. 양정욱 작가는 분명히 그 안에 여러 고민을 담았을 테고, 이 작품을 만약에 가져간다면 그 안에서 어, 내가 앞으로 어떤 삶의 방향을 찾아가야 될 것인가 라는 그런 가르침도 준다고 생각되지 않아? 여기서도 또 우리가 좀 경건한 마음을 가져야 돼. 여기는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미술의 주요한 흐름 중에 하나였던 민중미술의 또 대표 작가 중에 하나로 꼽히는 민정기 작가님의 작업입니다. 원로 작가시지. 중요한 작가고. 민정기 작가의 작품을 보통 이제 우리가 이발소 그림이라고 하는데, 이발소 그림은 예전에 이제 서양에서는 이발소에 걸어놓고 파는 그림, 그러니까 정식 갤러리가 아니라 이발소에서 판다는 거는 예술적 가치보다는 그냥 통속적인 의미를 많이 담고 있는 그런 작업들을 우리가 이발소 그림이라고 하는데, 주제 자체가 그냥 일상적이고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흔해 빠진 주제. 근데 작가가 주목했던 것은 그런 흔해 빠지고 일상적이고 통속적인 게 결국은 우리의 삶이라는 거. 지금 같은 계절에 이렇게 곡식을 거두는 아낙네의 모습인데 뭐 별스러울 것 없고 대수롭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정말 우리와 동떨어진 것으로서의 예술이 아니라 우리 삶과 맞닿아 있는 것으로서의 예술의 의미를 보여준다는 게 이 민정기식 이발소 그림인 거지. 마치 어디 관광지에서 엽서에서 볼 법한 그림 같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겠지만, 작가는 그것이 곧 우리의 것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여주 신륵사 드로잉도 있네. 이런 거는 사실 쉽게 우리가 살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이런 것도 좀 관심 가져도 좋을 것 같아. 전시만 이렇게 쭉 돌아볼 게 아니라 뭔가 내 마음에 확 와닿는 작품이 있으면은 구입하는 것도 미미상인 추천드립니다. 볼만한 데가 여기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닙니다. 또 와보세요.
전시만 보고 가는 게 약간 아쉽다 숨겨놨던 건데 알려주겠습니다. 짜잔! 띠리리리. 이게 뭐게? 대부도가 시화호 간척 사업으로 이렇게 확장된, 그래서 지금은 여기가 경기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섬입니다. 가족 단위 관람객들이 즐겨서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갯벌 체험. 근데 갯벌 체험 진짜 나가서 진짜로 할 수도 있겠지만 미술관 안에서도 갯벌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경기창작캠퍼스 안에 갯벌 놀이터가 이렇게 짜잔! 여기 이런 이런 알록달록한 붉은 기운의 이런 것들이 염생생물이라고, 염도가 높은 습지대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을 형상화한 것이고, 여기는 정말 바다, 넘실대는 바다를 돌아다니며 애들이 여기 매달려서 이렇게 놀 수도 있고, 숨겨놓은 게 또 있습니다. 진짜 갯벌 체험은 이런 거거든. 애들이 어디 들어가서 기구 숨고 하는 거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애기들이 숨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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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계단으로 이렇게 해서 위로도 올라갈 수 있는. 너무 재밌지 않아? 아, 저는 집에 애를 키우다 보니까 이런 곳들이 항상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경기 창작 캠퍼스에 와서 전시 관람하고 작품 구입하고 너무 들뜬 마음을 또 여기 놀이터에서 아이들과 함께 풀어 헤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미미님들, 오늘은 가을을 맞아서 주말 가족 나들이 당일치기 여행 코스로도 즐길 수 있을 만한 경기 창작 캠퍼스에 왔습니다. 새롭게 단장한 경기 창작 캠퍼스 집들이 전시도 돌아봤고, 갯벌 체험장을 마치 실내로 옮겨놓은 것 같은 갯벌 놀이터도 즐겨봤고, 사실 여기 앞마당도 여기도 사실은 아티스틱한 놀이터입니다. 오징어 게임에서나 즐겼을 법한 그런 땅 따먹기부터 이런 어린이들이 운동장에서 즐기는 그런 바닥놀이 형태를 깔아놔서 편하게 예술도 경험하고 또 가족들이 즐겁게 놀 수 있고, 게다가 풍경 너무 좋아. 이게 한국의 가을이구나 하는 걸 느끼실 수 있는 곳이라서 꼭 추천드립니다. 공공성을 가진 기관이 작가들의 안정적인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갤러리처럼 작품을 거래할 수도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공공갤러리의 첫 시작을 알리는 곳인데요. 그리고 여기서 실제로 공공갤러리형 갤러리스트들도 키워낸다고 하니까 한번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마련한 다시 집들이, 스무 명의 한국 작가들이 참여한 백세 점의 작품을 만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전시는 시월 십오일에 개막을 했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열리니까 월요일 휴관일만 빼면 언제든지 와서 가을바람을 즐기셔도 됩니다. 미미님들 다녀가세요.